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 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농가주택, 저렴한 농가주택 보러 나왔고요. 여기 위치는 청주시랑 대전시 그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바로 근처가 이제 청남대가 있고요. 거기 앞에 이제 대청호가 바로 밑에 있습니다. 이 대청호 보니까 대청호가 대전의 대자랑 청주의 청자를 써서 이 대청호라고 합니다. 여기 바로 앞에가 문의 청남대 IC, 바로 지금 저쪽 지금 보이시려나? 여기 앞에 차 지나다니는데 여기 바로 인근에 있고요. 버스는 바로 밑에. 그리고 여기는 청주 가덕, 상당구 가덕면 삼항리라는 동네입니다. 삼항리. 신탄지 20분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청주도 한 20분 정도 그 사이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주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울이나 오시는 분들은 여기 청주 IC 타고 오시면은 거기서 JC에서 갈아타면은 여기 당진 영덕 여기서 내리셔서 오시면 바로입니다. 오늘 집을 보러 한번 가볼게요. 여기 조금 걸어오면은 여기 밑에 여기 버스 타는 데서 바로 오면은 여기 이렇게 있고요. 오늘 주택은 여기 요 주택입니다. 땅이 110평. 이렇게 경계는 울타리로 해서 이렇게 쳐져 있고요.
앞쪽에가 주택이고요. 이쪽이 이제 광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전에 시골집 가면은 이런 게 있었는데, 이렇게 광을 안에 사랑방? 뭐 이런, 이렇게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곳이고요. 앞에 이렇게 작은 마당, 여기 바닥은 공구리로 해서 했습니다. 들어가시면 거실, 그리고 좌측으로 해서 방. 그래도 여기가 보면은 샤시를 지금 이중으로 해서 샤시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주방, 그 다음에 주방 옆으로 해서 방, 여기도 샤시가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화장실은 널찍합니다. 널찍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좀 큰 방, 큰 방, 이렇게 여기도 샤시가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방이 3개, 주방 분리, 주방 거실 분리, 그 다음에 화장실 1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위를 여기 뒤로 한번 돌아볼게요. 하여간 여기가 위치가 타지에서 오셔도 여기 이제 고속도로가 바로 인근에 있어 가지고 접근하기 되게 편합니다. 뒤에 보면 저 위쪽으로 보면 철조망이 있어요. 철조망으로 해서 이렇게 본주택이 돼 있고, 옆쪽으로 해서 창고가 돼 있습니다. 여기 정리를 하면은 여기가 청주 상당구 가덕면 삼항리고요. 버스 타는 데는 바로 밑이라서 1분 거리. 그 다음에 차량으로 고속도로 올라타려면은 뭐 한 5분 정도 가면은 당진영덕 고속도로 그거 타고 가시다가 청주 쪽으로 가면 청주 IC 그거 타면은 이제 경부니까요. 그거 타고 이제 가시면 되고요. 바로바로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대청호란 호수에서 한 5분? 5분 10분 정도 거리예요.
그 밑에 가면은 이제 대통령 별장이라고 해서 청담대 거기가 있고요. 그렇게 돼 있고, 대지가 110평. 그 다음에 상수도가 들어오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삼항리에 있는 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